안녕하세요. 연애가 너무 어려운 A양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맞는 한 명의 짝을 선택해 두셨을까요? 그럼 그 짝을 하나님의 때에 만나면 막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질까요? 그럼 하나님께 기도해도 잘 모르겠는 상황에서는 연애를 하지 않는 게 좋을까요? 어떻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연애와 결혼을 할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저런 질문을 이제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기본적으로 신학이 좀 조금 <laughs> 이달성 있는 게 <laughs> 조금 문제가 있는 게 뭐냐면, 어떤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이 내 인생에 포인트를 갖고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 A, B, C, D. 그래서 내가 정확히 B점으로 이동하고 그 다음에 C로 이동하는 거죠. 그러니까 나에 대한 짝이 딱 있는데 내가 그걸 정확히 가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죠. 저는 근데 이게 우리 합동, 그러니까 장로교의 신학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우리의 신학은 그러니까 아브라함이잖아요. 아브라함은 바운더리가 있어요. 이렇게 큰 바운더리가 가나안이라는 믿음의 조상이죠. 우리의 성도됨의 프로토타입 같은. 그러니까 하나님이 가나안 안에 있을 때는 마음대로 돌아다녀요. 물론 헤브론 근처에 살았지만 자유롭게. 그런데 가나안을 벗어나면 하나님 이렇게 경고하세요. 다시 돌아가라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막 여러 포인트를 줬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바운더리를 주셨고 이 안에서 우리가 어느 정도 자유롭게 살아가게 하셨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제 신앙은 그래요. 그렇다면 우리가 원하는 짝이 있을까요? 여기서 진짜 중요한 얘기 해볼게요. 여러분도 나이 먹으면 언젠가 내 얘기를 깨닫습니다. <laughs> 어떤 거냐면 결혼해야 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면 좀 어리석은 기도가 돼요. 이상하지만 좀 이따 들어봐요. 결혼해야 될 때가 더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들 연애 한 번은 해봤을 거 아니에요? 그런가? 나도 많이 해봤거든요. <laughs> 세 번 정도 했는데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가 사랑이 세 번째가 제일 컸다는 건 아니에요. 저는 늘 주의 사랑으로 살아갔습니다. 늘 불타는 정말 최선의 사랑을 했죠. 제일 사랑하는 사람이라 결혼하는 게 아니에요. 사랑하는 사람이 있는데 어? 결혼할 땐가? 그때 결혼해요. 그러니까 어쩌면은 기도할 때 하나님 저 사람이니까 보다는 어쩌면 하나님 지금입니까? 라는 기도가 더 정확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좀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떻게 저 사람인지 알까? 저는 아브라함 모델이 되게 좋은 모델이라고 생각해요. 아브라함이 이삭의 와이프를 구하려고 자기 종 엘리에셀을 보내잖아요. 그러면서 헤세드 있는 자매를 찾아와 그러거든요. 근데 이 사람이 어떻게 헤세드를 찾지 하다가 낙타 실험하잖아요. 우물에 딱 있는데 나 말고 낙타에게 다 먹이면 헤세드다. 그래서 리브가를 찾아내거든요. 저는 이게 굉장히 좋은 인사이트를 준다고 생각해요. 예를 들면 여러분 어떤 사람이랑 결혼해야 된다고 생각하는지 몰라도 나는 평생에 기도했어요. 하나님 어떤 사람이랑 결혼해야 됩니까? 그때 아 이건가 해서 하나씩 늘려나가서 5가지 기준이 있었어요. 근데 예를 들면 어떤 거냐면 신앙이 좋은 사람이요, 이건 안 돼.
왜? 매력을 느끼면 신앙이 좋다고 생각하거든. 그러니까 주관적인 기준은 안 돼요.
음.
헤세드가 예쁘면 헤세드가 있어 보이거든. 멋지면 헤세드가 있어 보이거든. 그러니까 정확히 낙타한테 물을 주는 사람이요라는 기준이 필요하죠.
음.
예를 들면 어떤 기준이 있을까? 신앙이 좋아 보이는 사람 말고 이런 기준. 총신대 신학과예요. 좋지 않습니까?
네.
<laughs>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떤 거였냐면, 저는 이제 이렇게 몇 번 어른들이 해주는 소개팅, 일명 선 몇 번 나갔는데 한 30분쯤 얘기하면 제가 크리티컬한 질문을 해요. 그게 뭐였냐면, 묵상하세요? 너무 공격적이잖아요. 20년 전에도 이 질문은 공격적이었어요. 어떻게 질문하냐면, 저는 예를 들면 생명의 삶으로 묵상하는데 자매님은 어떤 책으로 묵상하세요? 라고 물어봤어요. 근데 묵상이 뭐죠? 그러면 저는 속으로, 아, 이 자매는 아니다. 저는 신앙이 좋은 사람을 위해 기도했고, 묵상 아니면 새벽 기도를 매일 하는 사람. 저는 그게 제일 중요한 1번, 신앙에 대한 구체적 기준이었어요. 자, 그렇다면 그렇게 생각해 봅시다. 하나님 저 사람이니까 그래 소리가 들린다? 아, 그럴 수도 있겠죠. 순복음 교단에서. 우리는 그런 거 안 믿잖아요? 믿나? 어쨌든 여러분 알아서 하고. 어떻게 하나님의 음성을 찾을 수 있냐면, 하나님, 제가 좋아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어야 합니까? 저는 자매를 보는데 5가지 기준이 있었어요. 첫 번째는 술, 담배를 하지 않는 거예요. 왜냐면 저도 안 하거든요. 두 번째는 내가 경영학과 나왔거든요. 이제 나중에 대학원은 총신대 신학대학원을 갔지만, 근데 선교지 다니까 경영학이 도움이 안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선교사님한테 이중장부 써드릴까요? <laughs> 이런 거 도움이 안 되잖아요. 선교지 갈 때 좀 필요한 전공이면 좋겠다, 이런 기준. 그 다음에 아까 말한 신앙이 좋았으면 좋겠다. 근데 그냥 신앙이 좋은 게 아니라 신앙이 좋다면 새벽 기도를 나가든가 아니면 묵상을 하든가 둘 중에 하나는 해야 된다. 그래서 내가 봐도 그렇고, 우리 민재 형제 맞나요?
재미.
미안해요. 재민 형제가 봐도 누가 봐도 확실한 객관적 기준, 낙타 물먹이는 것처럼. 자, 그런 기준을 하나하나 만들어 나가는 게 21살 때부터 22살, 23살. 그리고 딱 어떤 자매, 어떤 형제가 왔는데 매력이 느껴지는 거예요. 그러면 오랫동안 기도했던 기준을 알아보는 거죠. 술, 담배 하나? 안 하는구나. 오케이, 좋아. 묵상은? 하네? 하네? 전공 보니까 선교지 가서 바로 같이 일할 수 있겠네. 그러면 당신이다. 그게 하나님의 사인인 거죠. 저는 그래서 3번의 데이트를 했고 마지막 만난 자매랑 지금 13년째 잘 살고 있습니다.
음.
괜찮습니까?